안녕하세요. 공부하기 한경재입니다. 카카오뱅크가 상장 2일 차인 오늘 전일 대비 23% 정도 오르면서 86,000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고평가 논란 속에서도 코스피 시장에 성공적으로 데뷔했다는 평가인데요. 카카오랑 한국금융지주 그리고 KB금융도 지금 상승하면서 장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규 종목이 상장하는 과정에서는 해당 기업의 지분을 보유한 상장사도 덩달아 주목을 받습니다. 자산 가치가 상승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 때문이죠. 기업 공개 직전에 기업의 지분을 보유했던 상장사의 주가는 대부분 올랐습니다. 카카오뱅크의 상장 소식이 스멀스멀 들려오면서 한국금융지주 주가는 빠르게 상승했죠. 연초부터 4월 말까지 50% 넘게 올랐습니다. 지난해 7월 상장한 SK바이오팜의 최대 주주는 SK였는데요. 상장을 앞둔 5월에서 6월 사이에 약 40%나 올랐습니다. 또 넷마블도 작년 IPO 광풍의 수혜주였어요. 그래프를 한번 보실게요. 카카오게임즈, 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지분을 갖고 있었던 넷마블은 두 회사가 상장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물론 기대감이 사라지면 주가도 빠집니다. 상장한 뒤에는 그 모멘텀이 소멸됐다, 이런 인식이 퍼지는 거죠. 넷마블은 빅히트가 상장한 당일 10% 넘게 하락했고요. SK바이오사이언스의 최대 주주인 SK케미칼 역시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 후에 급락하자 2거래일간 약 8% 이상 빠졌습니다. 어쨌든 IPO를 앞둔 기업들의 주주 구성을 확인해두면 앞으로 오를 주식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심지어 이런 건 다 공시에 나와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정보거든요. 오늘도 정답은 다트에 있습니다. 상장사의 사업보고서나 분기보고서 혹은 비상장사의 감사보고서에서 주주 구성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모든 비상장 회사가 감사보고서를 제출해야 되는 건 아니고, 첫 번째, 자산 총액이 500억 원 이상이거나, 두 번째, 매출이 500억 원 이상이거나, 세 번째, 자산 총액이 120억 원 이상, 부채 총액이 70억 원 이상, 그리고 매출이 100억 원 이상, 종업원이 100명 이상인 이런 조항들 중에 두 개 항목 이상 해당된다면 비상장사도 재무제표를 작성해서 외부 회계감사를 받아야 됩니다. 상장을 앞둔 카카오페이를 한번 볼게요. 7월 초에 증권신고서를 냈네요. 6번 주주에 관한 사항을 클릭한 다음에 쭉 내려보니까 3번 주식의 분포 항목에서 최대 주주는 카카오, 그 다음은 알리페이 싱가포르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켓컬리도 컬리라는 회사명으로 검색하니까 작년 말 기준에 연결 감사보고서가 뜹니다. 세라 대표를 제외한 주요 주주 중에 SK네트웍스가 있네요. 또 새마을식당이나 한신포차 이런 것을 운영 중인 백종원의 더본코리아도 상장설이 나오고 있죠. 한번 살펴볼게요. 최대 주주는 백종원 대표로 77%에 달하는 지분을 보유 중이고 전무이사인 강석원 씨가 21%가량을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또 야놀자나 롯데렌탈 이런 IPO를 앞둔 기업들도 모두 다트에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공부하기 영상에서 워런 버핏처럼 투자하기를 안내드렸죠. 미국의 13F 공시를 통해서 글로벌 자산운용사들이 분기별로 어떤 종목을 사고 팔았는지 지분 변화를 확인하고 거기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5% 지분 공시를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산운용사나 연기금, 소위 큰손들은 주식의 보유 지분이 5%를 넘어가면 공시를 해야 되거든요. 금융감독원은 주식 등을 5% 이상 보유하게 되거나 이후 보유 비율이 1% 이상 변동된 경우 또는 보유 목적이나 중요 사항이 변경된 경우에는 5영업일 이내에 그 보유 상황 및 변동, 변경 내용을 보고해야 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기별로 공시를 하는 게 아니라 보유 비율이 한 번 5%를 넘기면 즉시 공시를 하라는 거죠. 그리고 공시일 이전에 지분이 다시 5% 미만이 됐다고 하더라도 공시를 해야 됩니다. 특히 신규 투자한 종목의 경우에는 큰 손들이 인적 자원을 투자해서 기업을 발굴한 것이니까 내가 잘 몰랐던 종목들이 있을 수 있겠죠. 큰 손들이 산 종목을 무조건 따라서 사라 이런 말은 아니지만 한번 걸러진 종목들이니까 검색도 해보고 공부도 해보자는 겁니다. 다트 홈페이지에서 지분 공시를 클릭하신 뒤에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를 체크하시면 어떤 개인 또 어떤 기관이 어떤 주식을 사들였는지 보실 수 있어요. 앞에 몇 개 기업만 볼게요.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스코틀랜드의 투자회사 베일리 기포드가 이오테크닉스라는 회사의 지분을 또 늘렸네요. 또 VIP 자산운용은 LNC바이오의 주식을 5.09%에서 6.23%로 늘렸고요. 증강현실 플랫폼을 만드는 맥스트가 지난달 27일 신규 상장했죠. 그러면서 이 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던 DS자산운용은 갖고 있던 지분 3.83%를 보고해야 될 의무가 생겨서 공시를 게시했습니다. 그런데 보유 목적에서 일반 투자랑 단순 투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둘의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자본시장법상 기관 투자자가 기업 지분을 보유하는 목적은 크게 세 가지예요. 단순 투자, 일반 투자, 그리고 경영 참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경영권에 영향을 주는 정도로 봤을 때 일반 투자는 단순 투자랑 경영 참여 이 사이에 위치합니다. 일반 투자자의 경우에는 단순 투자보다 좀 더 적극적으로 주주 활동을 한다는 것이죠. 만약 국민연금이 지분 보유 목적을 단순 투자에서 일반 투자로 변경했다. 이것은 좀 더 적극적으로 회사의 경영을 들여다보겠다는 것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5% 룰에 해당되지 않아서 공시하지는 않았지만 상장 예정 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들도 있겠죠. 그건 계열 회사 등에 관한 사항 여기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상장을 앞둔 크래프톤의 경우 넵튠에 2019년 8월 지분 투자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넵튠의 분기보고서를 다시 찾아서 계열 회사 등에 관한 사항을 봤더니 넵튠도 크래프톤에 2017년에 투자했다고 나옵니다. 지분율은 한 1% 정도고요. 그래서 크래프톤의 상장 관련주로 넵튠이 거론됩니다. 공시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게 귀찮으신 분들은 텔레그램을 추천합니다. 텔레그램에는 공시 정보를 실시간으로 보내주는 계정이 있는데요. 공시정보 알림봇, 이게 굉장히 간편하더라고요. 링크는 더보기란에 올려두겠습니다. 여기에서 슬래시를 누른 뒤에 help라고 치면 사용 방법이 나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회사의 이름을 등록해두면 공시가 뜨는 즉시 알림이 오는데 저는 이렇게 지금 뭐 네이버, SK하이닉스, 뭐 삼성전자, 카카오 이런 애들을 등록해놨어요. 혹은 배당 결정, 유무상증자, 지분 변동 공시 등 구독할 공시를 지정해둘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공시명 구독 모드를 누른 다음에 보면은 뭐 사업보고서, IR 개최, 그다음에 상장 폐지 이런 것도 있고, 제가 지금 구독하고 있는 것은 뭐 배당 결정, 유무상증자, 뭐 지분 변동 공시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5% 룰은 지분 변동 공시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죠. 증권 기사를 쓸 때 공시에서 취재 아이디어를 정말 많이 얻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여러분께서 공시를 보다 보면 기사보다 먼저 정보를 접하실 수 있다는 의미죠. 운용사나 연기금 이런 큰 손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얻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상장회사뿐만이 아니라 비상장회사도 살짝 다뤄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비상장회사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다음 주 공부하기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